오늘 마태복음 395절 말씀입니다. 위선자들아. 위선자들은 여러분 이 성경 용어와 우리 쓰는 용어가 의미가 많이 다릅니다. 특히 위선자라는 표현이에요. 일반적인 위선자는 뭐예요? 이 세상에서 악한데 선을 가장해서 하는 사람들이 위선자죠. 이 성경에서 위선자는 뭐냐면은 지옥 가는 사람인데 천국 가는 사람으로 착하는 경우예요. 자, 표적주의자들이 누구냐? 표적주의자들, 위선자들이에요. 지옥 가요. 근데 천국 간다고 굳게 믿고 있어요. 누가? 표적주의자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는요, 어마어마한 말씀이 사실은요. 말씀드렸죠? 제가 하는 이 한 절은요, 여러분이 다대모 책들 10권만큼 해당돼요. 이 빨간 글씨는요. 저는 책을 수천 권 읽었습니다. 수천 권 읽었어요, 책들이요. 근데 책들 수천 권, 한 1000권 하면은 빨간색 나오고요. 책들 한 100권 하면은 까만색 한 줄 나와요. 그렇게 진리가 내포된 거예요. 여러분, 이 표적주의자가 뭐예요? 원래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예요? 예수 믿음 말미암아 방언하고 통변하고 예언하고 신유하고 능력행하고 하나님과 나타날 때 그런 현상을 너무 좋아해서 단순히 현상을 가리키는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표적주의. 본질이 충분한데 본질보다도 뭐예요? 본질은 뭡니까? 천국 가는 게 본질이에요. 천국 가는 게. 천국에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것이지 이런 현상이 중요한 게 아닌데 이런 천국 가는 사람에 나타나는 어떤 현상들, 뭐 병이 낫는다거나 기도 응답받는다거나 또는 무슨 물질적인 도움 받는다거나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거나, 이건 뭐예요? 현상이에요. 이게 본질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이 본질이 아닌 현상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교회에서 이런 사람들을 간증시키고 가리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표적주의가 돼요. 본질은 뭐예요? 본질은 구원받는 거예요. 본질은 뭐예요? 말씀대로 살고 회개하는 거예요. 본질은 빼버리면 뭐예요? 표적만 남는 거예요. 표적에 대한 것만. 어떤 거예요? 우리 오관으로 느낄 때 하나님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내가 받아들이는 게 표적주의예요. 그래서 뭐예요? 예수님이 뭐예요? 위선자들이에요. 볼 때는 천국 가. 왜? 다 하니까. 근데 뭐가 없어요? 본질이 빠졌어요. 지금 분명히 질병 다워의 기적이 뭐예요? 말씀을 가리키고 병이 치료받고 예수님께서 빵으로서 다 먹이 기적을 보여줬어요. 이 기적만을 자꾸 부각하는 거예요.
본질 빼버리고. 이게 본질입니까? 빵 먹은 게? 그럼 빵 먹은 게 본질, 본질 빵 먹은 게? 본질 아니에요. 본질은 뭐예요? 예수님께 참된 가르침은 산상수훈을 들은 게 본질이에요. 그게 순종하는 게 본질이에요. 근데 본질 빼고 뭐가 남습니까? 빵 많이 먹었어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막 안개가 나오고 막 넘어지고 쓰러지고 이런 현상들에 갈 때 뭐예요? 본질이 빠니까 뭐예요? 지옥 가는데 자기는 현상이 있으니까 천국 간다고 믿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전미 목사 같은 경우는 집에 그렇게 책들이 수만 권 있는데 뭐예요? 구강성경을 2만 번 했대요. 뭐 진짜 모르겠어요. 구강성경을. 여러분 뭐냐면은요, 여러분을 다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를 그렇게 많이 다니는데 여러분 뭐예요? 여러분 죄에서 못 벗어나요. 여러분 이게 본질이에요. 여러분 죄에서 벗어나는 게 뭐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근데 못 벗어나 뭐만 하느냐? 은혜 받고, 말씀에 은혜 받고 다 해요. 다 원하고 다 해요. 근데 뭐가 없느냐? 죄에서 못 벗어나. 이게 위선자예요. 종교적인 모양만 다 남아있고, 왜? 표정을 좋아하니까. 막 3시간 기도합니다. 뭐 교회 모여서. 옛날에도 정명 목사님이 3시간 기도와 교회에 다 했어요. 그 팀장들이. 제가 알아요. 청년들이. 그래서 뜨겁다 그랬어요. 그럼 뜨거운 게 본질입니까? 아니에요. 죄에서 자유를, 죄예요. 죄가 없어야 돼요. 이게 본질이에요. 성경은요. 이거는 그대로 있고 현상만 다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만은 뭐에 소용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책 좋아하는 목사 밑에 가지 마세요. 아직 성경에 성경 모르는 사람들이. 여러분, 성경 깨달으면요, 이 한 절 한 절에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계시가 있는지 몰라요. 한 절 한 절에. 그리고 이 세상 사람이 쓸 수 없는 내용들이 여기 가득 차 있어요. 성경에. 성경이 얼마나 귀한지를 깨달을 때 뭐예요? 바로 성령님이 안에 역사한다는 증거입니다. 왜? 이거 누가 썼어요? 저자가 누구예요? 성령님이에요. 그러면 내 안에 성령님이 강하시면 당연히 성령님이 쓴 걸 좋아하죠. 여러분, 내가 무슨 가수 좋아하면 가수 노래를 좋아해요. 세트예요. 가수와 노래는 세트예요. 가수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데 가수는 싫어. 그래서 아무도 없어요. 가수 노래 되게 좋아하는데 아우, 징글징글해 그 가수. 그래서 봤어요? 없어요. 그 노래를 좋아하면 가수를 좋아해요. 이해하죠? 마찬가지예요. 성령님이 안에 충만한 사람은요, 뭘 좋아할까요? 성령님이 쓴 글을 좋아해요. 이 성경을 좋아해요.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내가 이 꿈도 사랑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왜 사랑할까요? 성령님이 안에 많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령님과 성경은 세트예요. 세트. 가수와 노래는 세트예요. 여러분, 성령을 좋아하는 건 뭐예요? 성령님이 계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진짜 본질이 뭐냐? 성령을 좋아하고 성령으로 가야 되는데 뭐로 가느냐? 현상으로, 현상으로. 그럼 뭐예요? 세트는 아니에요, 그거는요. 그건 세트가 아니에요. 그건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노래가 있으면요, 무슨 CD가 있죠. CD가 나오죠. CD 포장지가 나오죠. 포장지. 여러분, 포장지가 본질이 아니거든요. CD가 나오면은 CD를 쌀 포장지 팔아요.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플라스틱인지 뭔지. 이런 플라스틱이 본질이 아니잖아요. 그거는요, 그 내용을 담은 물이에요. 담은 거. 담은 포장, 담은 거예요. 근데 담은 걸 좋아해요. 야, 금박지다. 금박지다. 똑같아요, 여러분, 신앙도. 신앙이라는 본질에서 나오는 그런 어쩔 수 없는 나온 내용물이 있어요. 그것이 본질 아니에요. 신앙 본질은 뭐예요? 바로 내가 좋은 관계 속에 있는 것 자체예요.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본질이에요. 그 다음에 있는 모든 내용들은 다 그냥 보너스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표축제는 뭐예요? 위선자들아. 천국까지 알고 있느냐? 지옥 간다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하늘의 왕 얼굴은 구별할 줄 알면서 뭡니까? 하늘의 얼굴 뭐예요? 이 세상의 이치들이죠. 이치들은 압니다. 알면서 때들의 표적들은 구별할 수 없느냐? 뭐냐면 표적을 너희가 말하는데 표적은 현재 나에게 있는 표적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때마다 표적을 주십니다. 내 개인적으로도 우리 개인 삶에도 표적을 주세요. 뭐냐면은 살면서 하나님이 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살면서 하나님이 다 말씀하세요. 우리 각각 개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뭘 통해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자연계로 말씀하시고 개인에게 환경으로 말씀하십니다. 자, 위선자들이 뭐가 어둡냐면 하나님 말씀에 귀가 어두워요. 어두워요. 못 들어요. 뭐만 찾느냐? 내가 보고 싶어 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에게 살면서 말씀하십니다. 재난을 통해 말씀하시고 질병으로 말씀하시고 사업의 어려움을 말씀하시고 말씀하세요. 근데 뭐예요? 귀를 막아요. 안 들어. 그 뭐 하느냐? 말씀해 주세요. 아, 그거 왜 안 들어? 하나님이 꼭 나한테 해야 됩니까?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다른 사람으로 귀한 종으로 말씀하시면 들어야 되는데 안 들어. 딱 하나님 말씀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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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 자빠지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하세요. 어떻게? 세운 종을 통해 말씀해 주시고 지금도 모든 상황을 말씀해 주세요. 뭐해들은 그 말씀을 내 귀로 들어야 돼요. 근데 자꾸 이 사람들은요, 자꾸 위선자들은 자꾸 특별하게 하고 싶은 거예요. 막 뭐 들려야 돼요. 안 들어도 돼요, 여러분. 이 말씀이 하는 말씀이에요. 안 들어도 됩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표적을 구하나. 표적을 언제 구하느냐? 세대죠. 언제입니까? 초림부터 재림까지예요. 한 세대. 그 중에서 특히 악하고 음란할 때 뭐예요? 악과 음란이 동반되죠? 항상 성경에서는요, 항상 악하고 음란해요. 이상해요, 여러분. 그러면 악이 음란입니까? 음란은요, 악의 중심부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삶생활할 때, 아, 그 사람 다 착한데, 이 사람 바람을 펴. 아, 다 좋은데. 그러면, 아유, 그 사람 참 사람 좋은데, 아유, 이건 아닙니다. 음란이 악의 본질이에요. 중추예요. 음란이. 여러분, 지금 문화가 어때요? 문화가 음란하죠. 악한 문화예요.
악은 우리가 악이 안 보여요. 악이 뭔지. 근데 악이라는 것에서 가장 중심이 음란이기 때문에 항상 성경은 항상 두 개가 반복되면 뭐예요? 앞에는 속성, 뒤에는 현상이에요. 물과 성령. 앞에는 다 속성이고 동반돼요. 악이 뭐냐? 그냥 악한 셈은 돼요. 근데 뭐예요? 악하고 음란한 뭐예요? 음란이라는 속성을 있는 사람은 뭐예요? 악한 사람이고, 이렇게 악하고 음란한 사람이 뭐예요? 뭘 구하냐? 표적을 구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왜 표적을 구했느냐예요. 이제 너희가 표적을 왜 구하는지 아냐 그거예요. 너희가 악해. 그게 원인인 거예요. 표적을 찾는 원인. 제가 주한장로교회 표적주의라고 말씀드렸죠. 표적을 왜 찾느냐예요. 악하기 때문에. 나무가 밑둥이 썩었어요. 벌레들이 막 꼬여드는 벌레들이 누굴까요? 뭐 간증자들이겠죠. 나무가 썩으니까 보여주는 거야, 벌레들이. 그런 간증자들이. 여러분, 왜 표적주의자가 되느냐? 선하진 않아. 악하니까. 음란하니까 표적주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표적을 좋아합니까? 꼭 하늘을 봐야 되고, 넘어져야 되고, 쓰러져야 되고, 들려야 되고, 어떻게 체험해야 되고, 여러분, 천국 저 갔다 와야 되고, 그럽니까? 여러분, 악함을 아십시오. 악한 거예요. 여러분, 선은 있잖아요. 선은 그런 거를 안 봐도 스트레스 안 받아요. 사람들이 어떤 교회 옮길 때 말이죠. 왜 옮기냐면은, 거기는 신령하대. 신령한 게 아니라 악한 거예요. 신령한 게 아니라 거기 가면 넘어진대. 뭐 낫대. 여러분, 신령한 게 아니래도요. 악한 거예요. 표적주의가 악한 걸, 아까 표적주의가. 악하고 음란하니까 뭐예요? 자꾸 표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바리새인 사두개인을 향해서 너희는 위선자야. 왜 그런 줄 알아? 너희는 지금 진짜 때 분별도 몰라. 세상에. 모르고 가짜야. 악하기 때문이야. 음란한 거야 너희들은. 하고 그들을 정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결론을 말씀해 주십니다. 선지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요나 표적이 뭡니까? 요나가 범죄했죠. 불순종했죠? 물고기한테 잡혀죠. 3일 동안 그 안에 있었죠. 불에 있든지 위에 있든지 있었죠. 근데 토해졌죠? 표적이죠. 표적이에요. 이 뭐예요? 믿음의 증거 사실은요. 표적이. 우리가 표적은 사실 믿음의 증거입니다. 표적을 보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 과정은 다 따라와요. 어떻게 따라오냐? 나 믿음을 선택하면 다 표적이 나와요. 뭐예요? 죽어야 되는데 안 죽었어. 물고기 뱃속에서. 그리고 토해졌어. 표적이죠. 뭐 때문에? 회개했기 때문에. 자, 회개했기 때문에 표적이 주어졌어요. 회개했기 때문에. 그런데 본질은 뭐예요? 본질은 회개예요. 본질은 회개입니다. 그리고 현상은 뭐예요? 표적이에요. 그런데 요나 선지자의 표적 뭐예요? 너희가 진짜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으냐? 회개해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자, 여기가 많이 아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막 쏘세요. 그러면 하나님 믿습니다. 날까요? 안 납니다. 표적 안 나타나요. 근데요, 내가 하나님 진심으로 회개하면요, 나버려. 나버려, 그게. 분명히 나는 표적을 구하지 않았어요. 회개했어요. 근데 뭐야 돼요? 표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표적이 나타나면 뭐예요? 회개가 있어야 표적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여러분, 모든 표적들, 믿음의 증거들은요, 회개라는 코어, 엑기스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표적이 안 나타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하시면 너희는 악을 하니까 회개 안 해요. 이런 거예요. 회개를 안 한다는 너희들. 회개 안 하면 너희는 뭐 하냐? 맨날 달래는 거예요. 회개 안 하고. 예를 들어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큰 어려움이 왔어요. 올 때 믿습니다고 기도하면 해야 됩니까? 안 돼요. 어떻게 됩니까? 진심으로 회개하면 우리는 물러갑니다. 표적이 나타나요. 여러분, 모든 표적들은 뭡니까? 회개가 필수 조건임을 아셔야 합니다. 진정한 표적은요, 회개가 동반돼야 돼요. 어떤 걸 할지라도. 회개 없이 표적이 안 나타나고 회개 없을 때 나타나는 뭡니까? 그게 바로 표적주의라는 사실이에요. 회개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험하려는 인간의 욕망이 표적주의임을 아셔야 합니다. 표적주의는요, 이단 아니에요. 강력한 미혹이에요. 그걸로 부족하지 않아요. 그러나 표적주의는 우리를 결국은 마귀에게 끌려가게 돼 있어요. 왜? 어떻게 요나가 회개하지 않고 나오려는 발상이 뭐예요? 이게 미친놈이에요. 그렇잖아요. 요나가 뱃속에, 물고기 뱃속에 있는데 나갈 줄로 믿습니다. 하늘아 나타나라. 이게 표적주의예요. 이게. 안 됩니다. 그게.
진실로 회개하면요, 하나님이 다 보여주세요. 믿음의 증거예요. 본질은 다 빼버리고 뭐예요? 현상만 잊고 싶은 마음. 막 사람이 부도나고 그럴 때 뭐예요? 신앙생활 나타나가 기도할 때, 넌 된다! 됩니까? 안 돼요. 근데 된다고 막 떠돌아다녀요. 표적주의. 모든 표적은요, 다 회개가 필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위선자들은 뭐예요? 회개 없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모든 욕망이 표출되기 때문에 이것은 위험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요나 선지자 표적 외에는 표적이 그에게 중요할 것이다. 뭐예요? 사실 이것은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동시에 3일 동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드디어 현재 음부에 가셔서 전도하셨죠. 경험하셨죠. 그리고 3일 만에 예수님 부활하셨죠. 성경에서 요나 선지자의 표적은 예수님을 상징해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리고 음부의 고통과 부활을 상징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더 큰 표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더 큰 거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뭘 보고 싶어요? 여러분, 뭘 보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 보일 때 너 병났어. 그건 날 수 있어요, 어디든지. 하지만 죽은 자가 3일 만에 산 건 역사에서 없어요. 없어. 여러분, 무슨 표적을 원해요? 여러분, 뭘 봐야 믿겠습니까, 하나님을? 여러분, 뭘 경험해야 하나님을 믿겠어요? 아, 그때 내가 어려운 가운데 고쳤어요. 여러분, 교회 다니겠습니까? 아니에요. 진짜 표적은요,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나의 표적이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뭐합니까? 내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외에는 아무것도 잘하지 않겠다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바울이 표적이 없겠어요, 바울이요? 여러분, 바울이 믿음 증거가 수없이 많은데 말 안 하겠다는 거예요. 왜? 여러분, 바울 정도면은요, 표적이 수없이 많아요. 근데 말 안 하겠다는 거예요. 누구를 믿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 전도하기 위해서 간증한다고요? 여러분, 미혹입니다. 미혹이면 아셔야 돼요. 그 사람이 그 얘기 들으면 믿는다고요? 웃기지 마세요. 안 믿습니다. 진짜 뭘 말해야 됩니까? 십자가의 부활을 전해야 됩니다. 이 세상 역사 이래도 어떤 사람도 무덤에 가둬놨는데 부활한 사례가 아무도 없어요. 부활한 사례가.
누가 부활했어요? 3일 만에. 있어요? 들어봤어요? 역사적으로 있어요? 그런 내용들이? 한 개도 없어요. 뭐예요? 이런 표적입니다. 가장 좋은 표적. 부활하는 표적이에요. 내가 믿는 그리스도는 누구냐? 부활의 그리스도예요. 표적이에요. 이걸 증거한다고 그래요. 누가? 바울이. 나 이것만 증거할 거야. 바울이 표적이 없습니까? 바울은 손수건만 들어도 사람이 일어났어요. 성경에 묘사했습니까? 묘사 안 해요. 묘사 왜 안 할까요? 그거 보고 믿으면 믿음이 가짜가 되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자기가 천국 갔다 왔는데 천국 갔다 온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 천국 갔다 온 얘기 듣고 믿으면 진짜 믿음일까요? 믿음이 안 되지 안 하는 거예요, 내용들을. 여러분, 바울이 표적이 없어서 말하지 않은 게 아니라 바울은 그거 보고 믿으면 믿음이 안 생기기 때문이에요. 진짜 믿음은 뭐냐? 진짜 믿으면 예수님을 믿는 게 진짜 믿음이에요. 예수님 믿는 게. 근데 예수님의 믿음을 갖기 위해서 뭐예요? 예수님의 표적을 말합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예수님 얘기합니다. 자기 얘기 안 해요, 바울이. 여러분, 제가 우리 블로그에 제 경험을 써놨죠. 100분의 1도 안 됩니다. 전 매일 하는 말씀 매일 듣습니다. 매일 들어요. 100분의 1도 안 돼요. 왜? 그게 본론이 아니니까. 여러분, 표적을 말하면 하도 그러는데 그거 하면 안 돼요. 믿음 증거. 아, 근데 그 내가 응답받았다. 한두 것도 없어요, 이런 거. 그거 안 하면 돼요. 하면 안 돼요. 왜냐고? 그걸 듣고 오면은요, 결국은 표적주의가 되고 진짜 신앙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신앙은요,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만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 교회의 머리입니다. 교회 머리는 목사도 아니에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따르는 예수님이 누구냐? 진짜 표적가야. 세상에 인간을 입고 있어가지고 사람을 부활했어. 나도 부활해. 예수님 따라서. 여러분, 예수님께 모든 초점이 맞춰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 모든 초점이 맞춰져야 돼요. 내 얘기는 새발의 피야. 예수님에 비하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의사를 봅시다. 내가 이제 운동하는데 내가 섬기는 그 선생님 교수는 죽은 자를 다 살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내 얘기할 수 있어요? 못해요. 예수님은 죽은 자를 3번 살렸어요. 죽은 자를. 이미 죽은 사람을. 저는 죽어가는 사람을 2명 살린 적이 있어요. 예수님은 죽은 사람이에요. 죽은 사람. 썩은 사람을 살려 예수님께서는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내 얘기합니까? 내 얘기 못해요. 이 내 얘기 뭐예요? 내 얘기의 표적입니다.
여러분, 내 얘기할 수 없어요. 예수님 얘기밖에 못해요. 내가 믿는 예수님은 나랑 게임이 안 돼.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셔. 여러분, 물이 걸어본 적 있어요? 없죠. 여러분, 무슨 얘기합니까? 사람들 앞에. 여러분, 예수님은요, 예수님은 앉은뱅이 일으키고 소경 눈뜨게 하고 이런 했습니까? 무슨 얘기 못해요. 예수님 앞에. 예수님 표적으로 우리는 뭐합니까? 예수님을 향해야 됩니다. 표적주의는 뭘 원하느냐? 하나님 예수님 안 보여요. 어디 인간이에요. 네가 했다며? 너 이랬다며? 인간이 해봤자 얼마 합니까? 여러분 오염돼가지고 여러분 더 큰 일을 하리라. 웃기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 자만해서 겁니다. 어떻게 인간이 예수님 따라가요? 못 따라갑니다. 우리는 예수님께로 모든 걸 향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3일 만에 죽음에서 부활하신 놀라운 사건, 표적 중에 표적이며 우리는 예수님께로 향해야 됩니다. 여러분, 표적주의가 위선자이며 표적주의를 찾는 것 자체가 악됨이 왔던 것을 깨달으시고 이제는 모든 것을 회개함으로 표적을 드러내며 누구를 전도할 때, 남에게 전파할 때 어디 예수님만 말하십시오. 예수님의 스토리가 가장 진짜 리얼 스토리입니다. 인간의 모든 표적 스토리는요, 다 오염된 거기 때문에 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예수님만을 드러내십시오. 예수님께서 지금 표적주의를 향해서 하신 말씀 염두하시고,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표적주의의 모든 내용들 다 접으시고 이제는 원래로 돌아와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 증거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증거하며 예수님의 사죄하심을 증거하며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야 돼요. 더 이상 이제 여러분 이런 장난, 이런 이 신앙 놀이를 하지 마세요. 신앙놀이. 신앙놀이 너무 빠졌어요. 대한민국 신앙놀이. 총 갖다 들어왔다 뭐 어떻게든 그거 하지 마세요. 그런 놀이들. 간장하지 마세요. 것들이요. 여러분, 예수님이 빠진 기독교는요, 기독교가 아닙니다. 마치겠습니다.